다음은 존경하는 박용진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후보자님, 저하고 보훈 정책 일부는 뭐 비슷한 점도 있으시고요.
예.
그래서 여러 공감하는 바도 있습니다만 지금은 초대 보훈부 장관으로서의 도덕적인 준비가 되어 있는지 좀 제가 집중적으로 검증하겠습니다.
예. 예.
후보자님, 휴업 변호사가 변호사 활동을 하는 건 불법이죠. 뭐 심지어 예, 무료법률 상담도 해서는 안 되죠.
그렇습니다.
이천팔 년 당시에도 국회법으로 해당 상임위에서 영리활동은 금지되어 있었습니다. 변호사법, 국회법을 위반했다는 제 지적에 후보자님이 반박한 내용이 있던데요. 법인에서 변호사들 이름 올리는 건 관행이었고 행정착오였고 시간이 없어서 법원 출석도 못했다 이거죠. 근데 관행이면 전관예우를 인정해달라고 하는 거니까 그 자체로 문제가 되고요. 행정착오라고 하는 말은 아무도 믿지 않을 소리입니다. 같은 기간 어떤 사건에는 이름이 올라가고 있고 어떤 이름에는 어떤 사건에 이름이 빠져있는 선택적 행정착오 주장은 속아 웃을 일이기 때문이죠. 게다가 관행이면 관행이고 행정착오면 행정착오지 두 가지 모두 한꺼번에 주장을 하니까 서로 충돌하고 있습니다. 이 관행적 행정착오라고 하는 주장도 제가 볼 때는 말이 안 됩니다. 게다가 시간이 없어서 법원 출석할 수 없었다는 변명이 또 이상합니다. 시간 되면 출석하겠다는 건지, 또 대법원은 법률심의라 출석할 일도 없는데 대법원 판결문에 명기된 이름은 또 뭐냐. 국민 상식을 우롱하는 해명이다, 이런 말씀 드리고요. 행정착오라는 변명과 관련해서 십 년 전 영상 하나 어, 틀어보려고 합니다. 들어보십시오.
저도 법조인입니다. 사건을 수임할 때는 그냥 재수로 수임하는 것이 아니라 특정한 사람이 특정한 변호사에 가서 이런 이런 사유가 있기 때문에 이 사건을 맡아주십시오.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냥 두루뭉술하게 어떤 법무법인이 자기가 그 사건을 해서 자기 매출액을 올리는 것이지 그냥 사건 일이 많아서 떼준다? 이거 법조 사회에서는 아무도 믿지 않습니다. 그 일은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그렇습니다. 에, 저도 박민식 의원의 상식과 똑같습니다. 아무도 믿지 않죠. 에, 그래서 선임계를 특별하게 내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얼렁뚱땅 판결문에 이름 올라갔다 에, 믿는 법조인들 별로 없습니다. 이천육 년 구월 검사를 사직한 후보자가 곧바로 개인법률사무소를 열어서 이천팔 년 국회의원 후보로 출마하기까지 약 일 년 사 개월 정도의 짧은 기간 동안 무려 오십억 원 정도로 추정되는 사건 수임을 하고 관련 소득세 칠억 사천만 원을 납부했습니다. 엄청난 전관예우로 돈을 쓸어 담은 거로 보입니다. 그러다가 이천팔 년 국회의원이 되시니까 후배들을 모아서 갑자기 법무법인 하늘이라고 하는 법무법인을 만듭니다. 국회의원 당선 직후인 이천팔 년 사월 이십사일 개업을 했습니다. 여기, 어, 법인 등기부 등본이 있는데요. 어, 이 사안을 보면 게다가 임원으로까지 취임해서 활동을 하십니다. 재빠른 움직임입니다. 있던 법인에서도 빠져야 할 국회의원이 말이죠. 국회의원 당선 직후에 무슨 꿍꿍이신지 모르겠습니다만 새 법무법인을 만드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국회법과 변호사법 위반임에도 불구하고 전관예우의 잘못된 특효를 계속 누리겠다는 태도로 보입니다. 법무법인 하늘을 전관예우 특권 지속을 위한 편법 우회로로 설정하고 돈을 계속 쓸어담기 위한 저수지로 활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 증거가 바로 대법원 판결문에 선명하게 남아있는 열여섯 건이 넘는 후보자의 선임 내용입니다. 빼도 박도 못할 변명의 여지 없는 불법입니다. 이 불법 행위는 단순 행정착오가 아니라 전관예우로 인한 경제적 이득은, 이득은 놓치지 않으려고 하는 후보자 욕심과 부도덕한 공인의식이 빚어낸 지능적이고 의도적인 탈법, 편법 행위입니다. 본인 스스로도 그게 깨림직했던 건지 국회 인사청문회 자료에 법무법인 하늘은 후보자 경력사항에서도 빼고 보내셨더라고요. 맞죠? 저희가 받아본 자료에서는 빠져 있습니다. 제가 지적한 불법행위의 책임을 지시려면 후보자님, 장관 후보자직 사퇴하시는 게 맞습니다. 전관예우 관련 비판이 억울하다고 생각하시면 국회, 국세청에 관련 자료 다 제출하십시오. 어, 자료 제출은 막고 있으면서 보훈부 장관 자리는 움켜쥐려고 해서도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나 더요.
제가 답변을 좀 드렸습니다.
네, 하시죠.
지금 우리 그 존경하는 우리 박용진 의원님이 뭐 제가 그 말씀하신 언론을 봤습니다. 아, 정말 법사위에 국회의원 이렇게 법사위에 국회의원으로 활동을 하면서 의원님 말씀대로 어 그것도 비밀도 아니고 공개적으로 법정 법, 그 변호 활동을 물리적으로 못합니다. 의원님 지금 정말 그거 하나는 의원님이 이해를 해 주셔야 되고, 두 번째는 그 해당한다는 사건을 제가 본, 그 보니까 한 개인가 빼고 전부 민사사건입니다. 저는 태어나서 민사사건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의원님께서 그 이름이 왜 올라갔냐 이제 이런 부분은 저도 뭐 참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할 수도 있겠다. 그래서 아, 그동안 좀 이런 부분까지 세심하게 못 살핀 점은 이해를, 예.
오해가 아니라 불법이라고요. 불법을 오해라고 주장하시면 말이 됩니까?
그, 그게 사실이면 제가 이 자리에,
됩니까? 아니, 사실이죠. 그러면 대법원 판결문 거짓말이겠어요?
그게 사실이면 저는 이 자리에 있어서는 안 됩니다. 안 되고, 예.
제 주장이 그겁니다. 하시면 안 되고요.
네.
안 되고.
오 분 질의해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